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도 저희 집 동물들은 잘 있습니다. 집에 들어갈 시간을 기가 막히게 아는 동물들. 자, 저 녀석들은 그렇다고 치고 지난 영상에서 병아리들을 모두 무시했던 암탉 기억하시죠? 원래는 어린 닭이 알을 품고 있었는데 그 녀석을 몰아내고 갑자기 암탉이 품는 바람에 무언가 좀 단단히 꼬였습니다. 덕분에 같이 지내던 어린 오리는 갈대를 모르고 방황 중. 요상하게 굴러가는데요. 뭐야? 자, 그리고 그런 일이 있던 사이 벌써 병아리들이 엄청 컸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병아리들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성장을 하는데요. 거위가 어미인 줄 아는지 딱 옆에 붙어있는 녀석들. 근데 거병이 녀석이 하도 물을 뿌리는 탓에 병아리들의 몸이 하나같이 다 젖어 있습니다. 이러면 이 녀석들 체온 관리도 안 되고 생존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휴, 꼭 떡진 것 같네. 뿐만 아니고 거위가 병아리들의 털을 조금씩 뽑는 현상이 발생. 지금 보시면 요 앞에 있는 녀석들 등허리에 털이 없죠? 오, 임시방편으로 여기다 두고 있었지만 더 이상 여기서 키우는 건 불가능. 이제 다시 한번 어미가 키울 수 있게 이 녀석들 옮겨줄 겁니다. 먹이 반응도 왕성하고 어휴, 날씨도 더운 덕분에 털이 빠진 건 문제가 안 될 거예요. 엄청 잘 먹네. 난리도 아니죠. 하나씩 구멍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다시 이사 준비. 이 녀석들은 벌써 부화한 지 한 4일 정도 되었고 큰 녀석들은 3주가량 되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조금씩 나는 게 걱정인데 봐야죠 뭐. 자, 그렇게 한밤중에 도착한 동물의 집. 밤에 잠을 자지 않는 나귀와 양들, 그리고 거위와 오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촬영할 새도 없이 암탉이 깨지 않게 최대한 빨리 하고 가야 돼요.
더 이상은 저도 병아리 똥 치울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요 녀석이 거부를 하면 안 될 텐데 벌써 살짝 깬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자, 그래도 최대한 빨리 암탉이 눈치채지 못하게 밀어넣고 왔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날 아침. 걱정돼서 아침에 바로 올라와 봤는데 다행히도 암탉이 병아리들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알 품는 게 우선인지 병아리들이 한쪽에 다 몰려있어요. 그리고 이날은 이렇게 별일 없이 지나갔습니다. 얘네는 연못물 놔두고 왜 이 좁은 통에다가 코를 박고 물을 먹고 있는지 누가 좀 물어봐 주세요. <laughs> 얘네는 또 더운데 왜 이렇게 딱 붙어 있는지. 맨날 저만 쫓아다니던 염소의 관심이 따기로 옮겨서 좀 편하긴 합니다. 어이, 두 마리가 완전히 한 몸이 됐네. 자, 그리고 짜자잔. 알을 품던 암탉이 결국 병아리들을 선택했습니다. 지난번보다 배로 많아진 병아리의 숫자. 다행히도 암탉을 어미로 인식하고 잘 쫓아다니고 있어요. 름름. 꾸벅꾸벅 졸고 있는 녀석도 있긴 한데 일단 무리 전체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큰 녀석 어디 갔죠? 너무 커서 이질적이라 품지 않을 것 같았던 큰 병아리들도 무사히 무리에 합류. 얘네들은 좀 컸다 이건지 겉돌긴 하는데 암탉이 내쫓진 않습니다. 벌써 세 번째 새끼들을 키우는 암탉의 스킬이 여전합니다. 저 뭐야? 등에 올라가 있네. 아우, 드디어 이 많은 애들 밥 주고 물 주고 똥 치우는 거에서 해결이에요. 이렇게 암탉은 이날 밤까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진 병아리들을 열심히 돌보았습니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이 먹는 법 가르치고 몸 숨는 법 가르치고 바쁘네요. 병아리들도 이런 암탉을 무진장 잘 따르고요. 근데 까먹고 있던 녀석이 있죠. 그 사이 더 커버린 거병이 이제 암탉을 만나러 갑니다.
완전히 칠흑같이 어두운 한밤중에 나오긴 또 처음인데요. 나온 김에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있는데 저기 보이는 옴개구리, 그리고 잠도 안 자는 벌레들 무시하고 올라갑니다. 가는 김에 둠벙에 왔는데 오, 옴개구리가 짝짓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건 또 처음 봅니다. 옆에 있는 구슬둠벙에 비단잉어랑 구슬사바들은 꿀잠을 자고 있고, 가물치 연못에 뭐 특이한 거 없나 보고 있는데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새우의 눈알들. 오, 근데 저 뭐야? 오유, 옴개구리 하나가 지렁이를 먹고 있습니다. 오, 저렇게 큰 걸 욕심도 많네. 오, 저 뒤에 한 마리가 더 있었네. 와, 개구리 사냥 장면은 또 처음 보는데요. 이게 흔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보기 힘듭니다. 이건 또 뭐야? 뭔가 반응이 좀 이상한 옴개구리. 요 녀석 사냥을 당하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에 반해 직접 사냥을 하고 있는 옴개구리는 신이 났는데요. 저거를 먹을 수 있으려나? 중요한 건 의지니까. 1분 넘게 요 녀석을 찍다가 금방 끝나진 않을 것 같아 주위를 둘러봅니다. 물배추들 잘 있고, 오, 저 뭐야? 물고기 하나가 연잎 위에서 막 뛰고 있어요. 저 뭐야? 요 녀석들 빛을 비추니까 거기 몰려드는 벌레들을 보고 막 뛰어 올라서 사냥을 하는데요. 그러다가 이파리 위로 올라간 듯 보입니다. 밤에 나오니까 낮엔 볼 수 없는 진기한 광경을 다 보네요. 그렇게 이상한 물고기들 옆을 또 지나가는데, 이건 또 뭐야? 습지 연못에 물고기들이 바글바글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물살을 타고 올라왔단 말이야? 참 신기한 거 많이 보네요. 어이, 또 까먹을 뻔한 거병이 빨리 데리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거병이를 데리고 드디어 동물의 집 위에 도착. 맨 위쪽에 있는 송어 연못엔 별다른 특이사항이 보이지 않아 그냥 들어가려는데, 아이, 저건 또 뭐야? 보이시나요? 고라니?
그냥 밤에 나왔을 뿐인데 정말 별의 별게 다 나오네요. 불빛에 놀란 듯 보여 따로 건드리진 않았습니다. 자, 이제 거병이 진짜 들어갈 시간. 암탉이 깨지 않게. 어이, 깼네. 불을 완전히 끄고 암탉의 품에 거병이를 넣었습니다. 부디 이 녀석이 잘 돌봐줘야 할 텐데. 밖을 나와보니 고라니는 이미 도망을 가 있었고요. 가물치 연못에서 지렁이를 잡아먹던 옴개구리는 지렁이를 포기한 듯. 옆에서 지렁이가 꿈틀거리는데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저 지렁이 녀석 운이 좋네요. 그리고 아까 상태가 안 좋았던 옴개구리는 아직도 똑같은 자세 중. 자, 과연 거병이의 운명은 어찌 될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현재 춘천 농가의 요청으로 춘천의 특산품 신품종 하니원 메론을 공동구매 중입니다. 저희가 몇 번이나 농가에 가서 확인을 했고 현재는 16브릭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말벌도 멈추게 하는 춘천의 하니원. 줄스클럽에서 확인해보세요. 약 6차 공동구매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